오늘도 카미와 힐링하세요. 드라이브 겸 오늘은 영종도로 가보실까요?
매장 공간에서 대기 번호를 잡고 기다려주세요.
97도씨 해물칼국수. 이날은 주중이었답니다. 주말은 혼잡하니까 참고하세요. 오픈형 주방과 함께 실내가 깨끗해서 좋았답니다. 셀프바가 마련되어 있었고요. 육수와 공깃밥은 무료랍니다. 조개전골 중짜를 시켰는데요. 구성이 꽤 좋더라고요.
어묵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하얀 어묵하고 그 다음에 일반 어묵하고 모양도 예쁘게 꽂아갖고 나오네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보여주기 실패! 죄송합니다. 그래도 맛은 좋으네요.
약간 건강해지는 맛. 그냥 곤약 맛. 그냥 맛은 so so. <laughs> 그냥 곤약. 맛평가 냉정합니다, 요새.
속이 꽉 찬 가리비, 달큰한 맛이 일품이었답니다.
조개는 조개 맛이 약간 그냥 그 짭짤한 그 맛 그냥.
멈출 틈도 없이 쉴 새 없이 들어가네요. 계란 2개에 칼국수도 넣어볼까요? 계란은 하나에 500원이랍니다. 칼국수를 넣으실 땐 육수를 추가해주세요. 짠맛이 싫으시다면 물을 조금 더 추가해주시면 좋고요.
하나 더.
어느 정도 국수가 익으면 계란을 넣어서 풀어주세요. 감칠맛이 좋아진답니다.
비주얼 봐, 엄청 맛있겠다. <laughs>
계란 풀은 해물칼국수 맛 어떤 맛이 날까요? 감칠맛이 끝내줍니다.
영종도 구읍뱃터 나들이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시청 감사합니다.